안녕하세요. 매일 영상을 저녁이 되면은 올리니까 일기 쓰는 것 같은 기분이 들기도 하고 뭔가 제 이야기를 이렇게 들어주시는 분이 있다는 게 참 감사하고요. 세븐스텝을 잘 읽어야겠다. <laughs> 버벅거리지 말고 <laughs> 라는 생각이 좀 더 들기도 해요. 오늘은 제가 가장 좋아하는, 모든 천사님들을 다 좋아하지만 본의 아니게 가장 맞는지 모르겠지만 제가 많이 따르는 미카엘 천사님의 하트 엔젤의 날이 내일이에요. 그래서 오늘은 시작하면서 미카엘 아크엔젤로이로 가볍게 작업을 하고 세븐스텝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미카엘 아크엔젤로이를 이렇게 세 방향으로 머리 위에 뿌리는데요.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라는 느낌으로 소리 들리시나요? 그러면 제가 많이 사용하는 것들이 <laughs> 미카엘 아크엔젤로이 에어 컨디셔너, <laughs> 향은 두 개가 비슷한데 방금 뿌린 이 작은 용기가 좀 더 향이 짙어요. 그래서 마치 날개를 펼치듯이 꼬리뼈에서부터 양 손을 머리 위쪽으로 활짝 펼쳐서 머리 위쪽에서 날갯짓을 해요. 그리고 이런 제품이 없더라도 자연에 좀, 아, 여기는 정말 좋다 하는 곳에서 그냥 나의 신체 몸만 가지고도 이 리추얼을 하셔도 됩니다. 그래서 날갯짓을 머리 위에서 한번, 눈 앞에서 한번, 목 앞면에서 한번, 그리고 가슴으로 왔을 때 가슴을 잠시 안아주듯이 나의 커다란 날개로 마치 이렇게 몸이 폭 감싸여서 그 포근한 날개에 코쿤이라는 표현을 쓰는데요. 거기에 이렇게 따뜻하게 감싸 안겨진, 그리고 내 가슴을 양손으로 꼭 안아주기도 하고요.
오늘 하루 지나면서 나 자신에게 해주고 싶은 이야기가 있다면 이런 순간들에 해주셔도 좋습니다. 가벼운 명상을 하는 순간, 리추얼 하는 순간. 최근에 읽었던 시의 구절인데요. 오늘 내가 원하는 것들이 다 이루어졌더라도 혹은 다 이루어지지 않았더라도 어찌 되었던 나는 너를 사랑해. 이 시가 너무 많은 사람들한테 위안을 줄 거라고 생각해요. 그리고 가슴에서 한 번 더 날개를 펼쳐서 양손을 이렇게 땅에 잠시 내려놓고 지구의 어머니, 가이아 어머니와 연결합니다. 그리고 다시 돌아오실 때는 양손을 가슴 앞에 모아서 합장하고 나 자신과 오늘 하루도 함께 현존하였던 신에게 감사한 마음을 갖습니다. 이런 짧은 리추얼 혹은 축복의 기도, 명상을 하면 저녁에 하게 되면 확실히 잠도 더 잘 자는 것도 있고요. 그리고 에너지 차원에서도 이렇게 정화가 되고 달라짐이 느껴져요. 그래서 오늘은 제가 라이터에 불이 한 번에 들어온다는 게 참 매번 신기합니다. <laughs> 또 이미 시간이 많이 지나가고 있기 때문에 빛의 발산에서 오늘 어떤 하루